많은 분들이 안녕하지 못한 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선 현 정부의 스탠스는 과연 무엇일까? 정치를 하는 사람들이 여야 관계없이 지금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고 있을까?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내년 이천이십일 년부터 어, 보통 사람들이 경찰의 출석 조사만 받아도 입건된다고 합니다. 즉 피의자 신분이 된다는 거예요. 즉 이것은 보통 사람들이 위축돼가지고 어, 아무런 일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겁니다. 물론 길거리 시위 같은 것도 위축되겠죠, 당연히. 또 인터넷에서의 어떤 피의자 신분이 될까 두려워서 떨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과연 그 민주 타이틀이든 자유 타이틀이든 뭐 사회 정의 타이틀이든 이런 사회를 보고 어떤 사회라고 생각하십니까? 과거의 게슈타포들이 일반 사람들에게 백신 접종 서류를 어, 보여달라고 그런 적이 있었답니다. 앞으로 이렇게 될 사회가 된다는 것이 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김종인뿐 아니라 이낙연, 심지어는 안철수까지도 개천절 집회를 하지 말아달라. 이것을 계속 종용하고 있단 말이죠. 아니 무슨 정치인들이 뭐 이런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까? 게다가 이낙연과 김종인은 지금 공수처도 여야 공조에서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가령 추미애의 그 너무 뭐라 그러나요? 한심하기도 하고 그 다양하기도 하고 그런 아들 사랑에 대해서 이거는 추로남불이죠, 한마디로. 그러니까 조국 이후에 등장한 것이 인물이 추미애라는 거예요. 모든 사람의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조국의 문제에 대해서는 현 정부가 매스컴을 쥐고 상당히 커버를 해주고 있는 것이 사실인데, 조국은 조국 마누라가 특별히 영국에 가서 뭐 잠깐 동안 이나마 공부를 했다고 그러죠. 그리고 조국이란 사람은 왜 이렇게 인권 인권 하면서 어, 세계화 세력이 추진하는 모든 것을 위해서 지금 그 대법원부터 모두 바꿔버린 자가 조국이죠.
그런데 제가 구월 팔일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요. 제가 보통 다음에 가서 그 포털 뉴스를 쫙 보는데 이 뉴스가 갑자기 제 눈 안에서 사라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꾸로 찾아가지고 아, 왜 조국이 가습기 살균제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야? 제목을 보니까 그런 게 떴, 떴었는데 제가 보자마자 이게 사라진 겁니다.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아니 왜 저를 갖다가 그렇게 모니터링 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물론 특별히 저만 모니터링 하지는 않겠죠. 설마. 이 한심한 정부가 말이죠. 어쨌든 간에 댓글 부대가 워낙 많으니까 무슨 짓을 못하겠습니까? 뭐 인터넷 그 모니터링도 아주 쉽겠죠. 그나저나 구월 팔일에 이런 뉴스가 떴어요. 중소기업 신문에서 무슨 문제를 제기했냐면요. 그 당시에 공정거래위원회의 유선주 변호사라는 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팔일 날 조국과 김상조를 검찰에 고발했다고 합니다. 어, 그 이유를 보니까요. 어, 지난해니까 이천십구 년 팔월에 가습기 살균제 참사 진상위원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활발했잖아요. 그런데 김상조가 누군지 아시죠? 공정거래위원회 위원장이십니다. 근데 이 사람이 공정위의 위법 행위를 은폐하라고 할 때에, 강요를 할 때에 조국이 나서서 그래 은폐해라 라는 말을 지시했다고, 마치 이것이 대통령의 지시인 양 위법 지시를 따를 것을 지시했다 그럽니다. 즉 조국이 한 것은 대통령이 한 것과 같은 일이죠. 그렇지 않겠어요? 민정수석인데. 그러니까 대통령이 지시한 것과 같은 효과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조국이 이런 지시를 한 것은 정말 국민을 위하지 않고 사건을 덮어버리는 비법조인의 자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런데 제가 이 다시 가습기 살균제 이 사건에 대해서 들춰보게 됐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세월호 문제도 그렇지만 무슨 사건이 터지면 질질 끕니다. 재판을 오래 가게 해요. 그래서 이제 그 사건이 사람들 대중의 뇌리 속에 희석될 때 무슨 조치를 취하는 거죠. 그래서 마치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흐지부지 만듭니다. 세월호가 그랬고 지금 이 가습기 살균제의 사건도 그랬습니다.
어, 이 사건을 차근차근 보니까요. 에스케이케미칼이 나와요. 사실은 에스케이는 이명박이 눈독을 들이던 그런 회사였다고 그러죠. 근데 에스케이케미칼 전신은 유공이라는 회사였어요. 그런데 음, 유공에서 가습기 살균제 원인 물질인 원료 물질은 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요 유통사인 옥시 레, 레킷, 레킷벤 킬저 뭐 이렇게 단어가 어려운데 이게 영국 회사예요. 홈플러스도 영국계입니다. 삼성이 들여온 거죠. 롯데마트 뭐 일본 회사인데 영국과 또 친하죠. 옥시도 영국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영국계 제조사 유통사에 공급을 하게 됩니다. 에스케이케미칼이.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세계 최초로, 왜 너무 최초로 이렇게 많이 쓰는지, 가습기 살균제를 개발했다. 이렇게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기 때문에 어, 이때에 많은 사람들이 마치 이것이 어, 살균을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잘 팔린 거죠. 그런데 이천일 년이 됐어요. 이게 원래는 동양, 어, 동양화그룹 천구백구십일 년도 설립된 옥시라는 사업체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인수하게 돼요. 이천일 년도에 영국계 다국적 기업인 레킷벤키저라는 것이 이제 인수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이 가습기 살균제는 결국은 연간 육십만 개가량이 판매됐다 그럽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연간 시장 규모가 약 십오억 정도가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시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천일 년도예요. 음, 아이엠에프 아래로 한국이 들어가게 된 거는 천구백구십칠 년이죠. 여기서 그 원인까지는 제가 말하기 싫지만 아이엠에프는 소로스가 장악한 그런 세계 기구이죠. 근데 어쨌든 천구백구십칠 년 이후에 한국 많은 사람들이 기업들이 무너지고 뭐 자살자도 많아지고 뭐, 어, 굉장히 기업 구조가 탄탄하지 않게 되고 이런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천 년에 김대중 씨가 노벨상을 타게 돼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수시로 한국 대통령이 영국 여왕을 만난다든지 뭐 이렇게 상을 받는다든지 굉장히 유럽하고 가까워집니다. 어쨌든 간에 이천십일 년이 됐어요.
이천십일 년에는 그 한국 정부가 가습기 살균제의 유독성이 있다라는 것을 명시했습니다. 그런데 그 영국계 회사가 된 옥시는 법적 책임을 피하려고 유한회사로 싹 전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사 년에는 옥시라는 회사명을 없애고 레킷 벤기처라는 아주 복잡한 그런 회사의 영문 이니셜을 딴 알비 코리아로 바꿨습니다. 아, 굉장히 이 사람들은 머리가 좋은 거죠. 근데 레킷 벤기처 이 회사는 상당히 글로벌한 기업이고 이백 개 나라에서 십사조 원 매출을 올리는 백구십여 년의 오랜 역사를 가진 영국에서는 존경받는 기업 십 위 안에 꼽히는 그런 회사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일 년도에 그 동양회사 계통인 옥시를 인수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옥시로 알려졌습니다. 사실은 지금도 현재 여기 북미에도 나가면 옥시라는 이름으로 그, 어, 살균제, 뭐 청소제 이런 것들이 많이 나돌아다녀요. 놔두는 게 아니라 볼 수 있다는 거죠, 일반인들이. 근데 아직까지 이, 이 제품이 진짜 그 몸에 해로운지는 북미에서는 뭐라 그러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쨌든 레킷 벤기처 영국계 회사가 옥시를 인수한 이천일 년도를 주시해 주세요. 어, 그래서 이제 인수가 됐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요. 어, 이제 독성이 있다라는 것이 이제 문제시 돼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천십칠 년 이전에도 이 영국계 회사는 피해자 가족과 또 만나고 뭐 그동안에 또 한국에서 <clears throat> 웬느무 서울대 수의과 대학 교수가 연구 보고서를 내게 됩니다. 문제가 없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수의과 대학 교수는 연구 용역비도 받고 천이백만 원을 따로 챙긴 그런 혐의를 받고 있었습니다. 서울대 산학협력단으로부터 물품대금 오천육백만 원도 빼돌린 혐의를 받고 있는 이 파렴치한 웬 수의과 교사, 교수가 이런데 연구를 조작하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그 부패고리 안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 공정위, 한국의 공정위가 그래 가습기 살균제 사건은 잘못 처리했어 라고 인정을 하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아, 그러면서 에스케이케미칼하고 애경한테 죄가 없어 라고 말한 것은 진짜 잘못이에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옥시레킷 벤기처는 구제기금 분담금인 육백칠십사억 원을 돈으로 지불하게 됩니다. 사람들이 죽어, 많이 죽어나갔죠. 그런데 이제 돈으로 해결하게 된 데까지를 보니까요.